음성읍 지평더웰 이 차 아파트 핵심 정리. 지평더웰 이 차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준공된 총 세 개 동 세대수 백삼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평형별 세대수 칠십이 점 칠구영삼 평방미터 이십구 평 오십이 세대, 팔십사 점 구구삼구 평방미터 삼십사 평 팔십사 세대. 난방방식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. 주차 대수 세대당 일 점 삼 대. 연평균 관리비는 이십구 평, 삼십사 평 평균 관리비가 월 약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이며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이십구 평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으며 삼십사 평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. 음성지평더웰 이 차 아파트는 가까운 곳에 다양한 편의시설이 위치해 있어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고 주변에 공원이 있는 등 주거환경 만족도가 좋은 아파트입니다. 지평더웰 이 차 아파트 매매 전세월세에 대하여 궁금한 사항은 언제나 참공티비로, 그리고 지평더웰 이 차 아파트 매물 의뢰도 언제나 음성시내에 위치한 참공티비로 연락주세요.